우리가 사용하는 다양한 물건과 서비스는 공통적인 기준을 통해 적합성을 보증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인증산업이라고 합니다. 최근 국제적인 인증제도의 수가 증가하는 가운데 지난 7일 다섯 번째 세계 인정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보도에 오지혜 기자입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는 관련 규정에 따른 안전성이나 기능을 갖춰야 합니다. 이에 대한 시험 검사를 통해 제품이나 서비스가 기준을 충족하고 있는지 적합성을 보증하는 것을 인증이라고 하고, 이는 정해진 인증기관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관들이 시험할 능력이 있는지 평가하고 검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인정이라고 합니다. 각국의 규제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상황에서 인정기관의 인증은 해당 국가 진출의 전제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7일은 국제인정기구가 인정제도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국제적으로 지정한 제5회 세계인정의 날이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3개 인정기구 가족,
특히 올해는 식품 및 깨끗한 음용수 안전을 뒷받침하는 인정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이러한 식품과 음용수의 생산, 배송, 소비로 이어지는 공급 단계에서 우리는 인정제도를 통해 환경적 영향과 거래상의 윤리성 등을 검증 확인함으로써 소비자의 안전과 신뢰를.
이 자리에서는 시험, 제품, 시스템 분야에서 인정제도의 체계를 구축하는 데 공로를 세운 3개 기관과 13명의 개인에게 포상이 수여됐습니다.
예, 식품 시료는 시험 검사를 하기에 매우 어렵고 까다로워서 아직도 개발되지 않은 시험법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려운 식품 분석 기술을 개발을 해서.
또한 분야별 전문가들의 세미나를 통해 인정제도에 대한 중요성도 논의됐습니다. 산업뉴스 오지혜입니다.
흰고래가 여수에 왔다. 여수세계 박람회에는 1만 가지 즐거움이 있다. 내 평생 단 한 번의 기회. 2012 여수세계 박람회.